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은 여성들의 그 소중한 곳이 촉촉하게 젖어 있는 걸 훨씬 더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반대로 여성들은 어떨까요? 여성들은 남성들이 물이 많은 걸 좋아할까요? <laughs> 글쎄요. 호주의 한 인터넷 사이트에서 물 많은 남성을 좋아합니까? 라는 그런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80%의 여성들이 사랑 나눌 때마다 샥 하고 남성들의 그것이 많이 나오는 물이 많은 남성들을 좋아한다라고 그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남성들의 환타지 중에 하나가 남성들이 사랑을 나누면서 그 소중한 그 액체를 쫙 세차게 폭포수처럼 쫙 쏟아내는 거, 요게 환타지 중에 하나라고 하고요. 여성들 또한 본인의 소중한 곳에 남성들의 그것이 안으로 충분하게 쑥 들어오는 것을 훨씬 더 만족하다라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년 이후가 되면 아무래도 남성들의 그 소중한 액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와, 내 거 왜 이렇게 줄었지? 나 왜 요새 이거밖에 안 나오지? 무슨 병이 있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그런 남성분들까지도 계실 테고요. 더더군다나 한층 더 나가서 어떤 분들은 이게 배출해서 바깥으로 나가버리면 다시는 들어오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아까우니까 사랑을 나눌 때마다 배출하지 않고 고이고이 몸 안에 꼭꼭꼭 감춰놓고 잘 간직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남성들도 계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남성들의 그 소중한 그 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과연 이것을 사랑을 나눌 때마다 배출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사랑 나눌 때 배출하지 않고 꾹꾹 참으면서 그저 그냥 하기만 하고 액은 배출하지 않고 몸 안에 간직해 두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들은 사랑 나눌 때마다 어떻게 하십니까? 자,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면 영광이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요, 주기적인 사정은 남성 기능을 더 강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분은요, 그게 너무 아까워서 사랑을 3번 나누면 그 중에 한 번 정도는 배출하지 않고 꼭꼭 참아낸다고 합니다. 건강이 나빠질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는 싹 그걸 다 배출하고 나면은 너무 피곤하고 힘이 들어서 콜콜 코를 골고 골아 떨어져서 아내한테 너무 미안해서 3번 중에 한 번만큼은 사정하지 않고 꼭 참고 그냥 피곤한 상태로 잠들지 않으면서 아내에게 따뜻하게 대화도 나누고요. 아내를 많이 후이라고 하는 것도 해주기 위해서 배출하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배출을 하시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꾹꾹 참는 편이십니까? 그런데 현대의학에 의하면 비뇨기과에서는요, 사랑을 나눌 때마다 배출해내는 게 훨씬 더 건강에 이롭습니다 라고 비뇨기과 의사 선생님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비뇨기과 의사 선생님들 말에 의하면은요, 정력을 높이기 위해서 꾹꾹 참는 거는 오히려 신체에 해롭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물론 너무 자주 배출해내는 것은 건강에 이롭지는 않지만요, 그거를 꾹 참는다고 해서 정력이 증강되거나 건강상 영양학적으로 뭔가 이렇게 뭐 이롭다거나 하는 건 아니라고 현대의학 쪽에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정액은 보통 72시간이 되면은요, 다시 원상 회복이 돼서 원래 위치대로 그대로 돌아오거든요. 그러니까 72시간에 한 번 정도씩은 사랑을 나누어도 뭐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별 무리가 없겠고요. 우리가 중년 이후에도 그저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 정상적으로 사랑을 나누면서 정액을 배출하는 거에 큰 건강상의 문제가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억지로 참으려고 노력하시지 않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72시간이면 다시 원상태로 저장이 된다고 하니까요. 주기적으로 사랑을 나누면 전립선 암이나 염 같은 거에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게다가 스트레스 해소에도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지요. 여러 가지로 주기적으로 사랑을 나누면서 시원하게 확 쏟아내는 게 건강상 더 큰 커다란 이로움이 있다는 거, 글쎄 현대의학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라고 반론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뭐 어쨌든 저는 현대에 살고 있으니까 현대의학이 하는 이야기를 더 믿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는걸요. 다음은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중국 고대 성전인 소녀경 내용에 대해서 어찌 생각하십니까? 비뇨의학과적으로 말을 하면 정액은 죽을 때까지 무한정 계속해서 생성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참을 필요가 없다고 하는데, 동양의학적으로 말을 하면은요, 사람에게 양은 정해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진해서 한번 배출하고 나면 배출한 만큼의 양은 다시는 쌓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그런가요? 저비블루라는 이야기 있지요. 간혹 댓글에 보면 저비블루다 이런 말들을 쓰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소녀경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더라고요. 합의불에서 사랑을 나누되 한 번 참으면 기력이 왕성해지고, 세 번 참으면 만병이 없어지고, 그리고 8번을 참으면 엉덩이 쪽이 힘이 왕성해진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게다가요, 9번을 참으면 수면이 연장이 되고 10번을 참으면 신선이 된다, 이렇게까지 쓰여 있다라고 하는데, 글쎄 이거는 옛날에 중국 왕실에서 황제들이 수많은 궁녀들과 너무 자주 사랑을 나누니까 이렇게 조금 조심하라는 차원에서 썼던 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어쨌든 소녀경과 동양의학 쪽에서는 참는 게 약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laughs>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대 비뇨의학과의 이야기를 믿으시겠습니까? 아니면 동양의학 쪽을 믿으시겠습니까?
그런데요, 비뇨의학과 선생님들 말에 의하면은요, 사랑을 나누고 사정하지 않고 그냥 참으면은요, 전립선 고환 주변의 그 근육 상태가 긴장되어 있기 때문에 결코 건강에 좋지 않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뭐 어쨌든 서양의학이냐 동양의학이나 여러분들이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요, 사정을 너무 자주 하면 수명이 짧아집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조선의 임금님들이 전부 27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임금님들의 평균 수명이 46살에서 47살 정도라고 하는데, 이분들이 왜 이렇게 일찍 죽었냐 하면 대표적으로 손꼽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수많은 궁녀들과 자주 사랑을 나눴기 때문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근데 사랑을 나눌 때마다 그 궁녀들이 어떻게든지 아기 씨앗을 받아내기 위해서 그냥 사정을 하게끔 만들어 놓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래서 그렇다 보니 단명하지 않았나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도 있는데요. 이렇게 너무너무 자주 사랑을 나누는 건 건강상 이롭지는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 혹은 두 번, 한 달에 두세 번, 뭐 이 정도 사랑을 나누면은 건강에 너무나 이로운 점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도 요즘은 많이 알고 계시지요. 육체적인 건강상도 이롭고요. 삶도 윤택해지는 잠자리의 사랑, 사랑하는 사람과 잘 나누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